게임프릭과 닌텐도의 밥줄이자 대표 간판. 간판도 그냥 간판도 아니고 무슨 공각기동대 실사판에 나오는 간판 마냥 홀로그램 나오고 그런 압도적인 간판. 아름다워 보이는 세계관을 가졌지만 사실은 동물 학대와 동물로 싸움하고 일도 동물 다 하고 정작 사람을 쳐놀기 바쁜 그 게임. 그렇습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포켓몬스터 소드 실드입니다. 개인적으로 포켓몬 시리즈는 좀 싫어하는데 그 이유가 게임 자체는 재밌는데 그 나눠 파는 그 시스템이 너무 열받아요. 나는 스테이크 하나 사서 소금 찍어 먹기도 소스도 찍어 먹고 싶은데 이 망할 놈들이 스테이크 하나에 소금 하나 해서 소금 에디션, 소스 따로 해서 소스 에디션 이딴 식으로 파니까 열이 받는 거죠. 사업적으로 보면 겁나 성공한 모델이죠. 뭐 나 같은 호구는 둘 다 사니까. 스토리는 하나인데 나오는 포켓몬 뭐 한 두세 마리 다르다고 다 가지고 싶으면 사야 되잖아. 아니 보세요. 소드 실드 각각 사면 대략 육만 원, 확장팩까지 사면 삼만 원. 그래서 소드 실드 확장팩 둘 다 생각하면 십팔만 원인 거예요. 이거 개 같은 시리즈 보면 진짜 역겹고 화난다. 진짜 그걸 사버린 나 자신 또 너무 화난다. 개 같은 거 진짜. 아무튼 시작해볼게요. 소드 실드는 여덟 번째 정식 시리즈로 논란이 참 많았던 버전이죠. 가장 큰 예로는 포켓몬 절반이 핑거 스냅 당한 사건이죠. 뭐 기술적으로 찌그찌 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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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다 구현을 못한다 하면서 핑거 스냅을 했죠. 뭐 이게 왜 문제가 되냐 하면 예전부터 영어권에서는 애니에서도 그렇고 광고에서도 그렇고 gonna catch them all, 그게 무슨 뜻이냐면 모든 포켓몬을 다 잡자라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말한 거기 때문에 지들이 했던 말을 지들이 못 지키게 한 거죠. 또 이게 또 디엘씨로 추가 포켓몬들이 나오는 거 보면 이놈들이 기술적은 개뿔 귀찮아서 출시를 억지로 맞추고는 안 된 걸로 느껴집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옛날에 나왔던 사골 포켓몬들보다는 요즘 나오는 따끈따끈한 친구들이 더 좋단 말이죠. 뭐 중요해요? 뭐 이미 많이 봤던 애들인데 뭐 새로 나온 애들이 더 좋지. 개뿔 저거 모르는지 나는. 그 다음으로는 좀 못생긴 포켓몬 디자인, 눈, 코, 입만 붙이면 다 포켓몬이야 그냥. 이번 세대에 나오는 애들은 진짜 하나같이 디자인이 음... 매번 새롭게 디자인하는 건 힘들다는 건 인정하지만 포켓몬을 원했지 디지몬을 원했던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여전히 성의 없는 스토리. 제가 해본 포켓몬은 골드와 에메랄드 그 두 종류뿐이고 그 당시에 스토리를 깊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았거든요. 근데 하지만 나온 지 무려 이십사 년이나 된 게임인데 이 게임 처음 해본 어린이가 이제 어른이가 됐는데 여전히 어린이들 입맛만 맞추고 있다는 점이 참 아쉬웠습니다. 같이 성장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스토리였으면 참 좋았을 건데 또 또 이 연출은 무슨 영 세에서 오 세 정도의 수준이라 솔직히 길에서 공공장소에서 포켓몬 하고 있으면 좀 부끄럽더라고요. 거기다 더빙 하나 없어. 간단한 대사나 뭐 그 정도는 해주지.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피카츄 이브이만 목소리 퀄리티 좋고 나머지는 뭐 짖고 울고 소리 내는데 사람은 소리조차 못 내는 그 빌어먹을 게임이야. <laughs> 마지막으로 크게 발전하는 그래픽이라고 하려고 했지만 저는 나쁘게 느껴지지 않아서 이거 패스할게요. 뭐 이러한 단점들이 있지만 마냥 욕만 하기에는 잘한 것들도 있습니다. 첫째로는 그 바로 캐릭터들의 디자인이죠. 포켓몬을 말아먹어서인지 캐릭터, 즉 인물의 디자인은 매력적으로 참 잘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역대급인 것 같아요. 다만 그 캐릭성을 가지고 뭔가 상호작용하는 게 적응이 아쉽달까요? <laughs> 더 친해지고 싶다는 그 다음으로는 발전한 편의성. 이제 포켓몬은 수시로 상자를 보내거나 꺼낼 수 있고 몬스터가 직접적으로 보이는 그 피카츄 이브이 버전의 시스템을 도입해서 원하는 포켓몬을 직접 골라서 잡을 수 있죠. 또 육성이 조금 더 캐주얼해졌죠. 예전에는 학습 장치를 지니게 하거나 키우는 포켓몬 꺼냈다, 데미지 넣는 포켓몬으로 바꿨다 이랬거든요. 뭐 너무 편해. 너무 좋아졌어 진짜. 세 번째는 비전기술 삭제입니다. 라떼는 날거나 빛을 내거나 하려면 포켓몬이 직접 쓰고 했어야 했는데 그랬는데 이제는 날기는 아주 편리한 아머까오 택시, 수영은 뭐 자전거로, 뭐 동굴은 그건 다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변했기 때문에 포켓몬 한 마리를 도구로 쓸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 대신 우리의 권리를 위해 저 놀고 띵가띵가 노는 기분 나쁜 포켓몬 쉐기들을 일을 시킬 수가 있죠. 그래서 저 포켓몬 세계관의 사람들은 하라는 일은 안 하고 나와서 맨날 투견 도박하는 백수 같은 짓을 하는 게 아닐까요? 진짜 야만인 같은 게임이야. 포장만 이쁘면 다냐고. 네 번째, 드디어 생긴 커스터마이징 시스템. 드디어 생겼어요. 드디어 생겼다고요. 제한적이긴 하지만 이제는 꾸밀 수 있습니다. 하이 좋아 저거 뭐 <laughs> 짱이야. 마지막으로 생각보다 할만한 볼륨. 저는 다른 리뷰어들의 비판적인 리뷰를 보고 이 게임을 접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많이 망설였지만 막상 해보았을 때는 연출 빼고는 다 괜찮더라고요. 예전에 했던 그 수집하는 재미와 육성하는 재미, 그리고 탐험하는 재미는 충실히 채워주는 느낌이었습니다. 한 삼 일 밤새도록 하면서 이제야 스토리를 다 깼으니까요. 사실 wild area 가서 <laughs> 정신 팔려서 그만 좀 늦어버렸어요. 결론을 급하게 짓자면 타노스 당한 건 정말 욕먹어 마땅하지만 역시 포켓몬 재미는 확실히 있습니다. 솔직히 육만 원의 값어치를 하냐 물어본다면 제 기준으로는 조금 비싸고 뭐 포켓몬에 대한 애정이 크다면 충분히 가치가 있는 가격이라고 봅니다. 닌텐도의 플랫폼 자체가 좀 폐쇄적인 것 또한 고려하시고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게임의 주인공은 호브입니다. 아무리 저도 저도 꺾이질 않는 남자. 마지막엔 진로를 타협보긴 했지만 그래도 지면서 계속 도전하는 모습이 힘내라 힘내라 호브 파이팅 파이팅 호브.